안녕하세요. 굿공인중개 TV 이 대표입니다. 전주시 인후동 아중리에 위치한 4층 다가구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고용노동부 청사와 아파트, 다가구 주택 등이 밀집되어 있는 곳으로 인구 수요가 끊이지 않아서 현재 공실이 없는 건물입니다. 주변 상권은 매우 좋은 편이며 위치가 매우 좋은 곳에 있습니다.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소는 전북은행 혁신도시 지점 맞은편에 위치한 굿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매물 현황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주시 덕진구 인후동 1가에 위치한 4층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60평입니다. 연면적은 108평이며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6년입니다. 거래 금액은 5억 원입니다. 주변에 고용노동부 청사가 위치해 있으며 길 건너편에 위치한 해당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의 주차장 모습입니다. 3년 전에 주인분께서 옥상에 방수 처리를 완료했다고 합니다. 계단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총 원룸 2개와 3룸 5개, 포룸 1개로 구성되어 있는 8가구입니다. 포룸 모습 보시겠습니다. 포룸이 일반 포룸과 달리 구조가 잘 마련되어 있으며 싱크대 모습입니다. 방 3개와 거실 하나, 주방, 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포룸 모습입니다. 2006년도 신축 건물이라서 부분 수리가 필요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인 수익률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가격 5억 원, 현재 보증 금액은 2억 6,900만 원입니다. 월 임대 총액은 152만 원으로 융자 1억 원 있습니다. 대출 이율 4% 가정시 실투자 금액 1억 3,100만 원이며 월 이자 제외 후 월 순수익은 118만 6천 원 되겠습니다. 1억 3,100만 원 투자해서 월수익 118만 6천 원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